네, 오늘 수요 예배 사무엘하 7장 말씀 1절부터 17절 말씀 나누면서 우리 큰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기독교인들을 되게 싫어하죠. 기독교인들을 되게 싫어해요. 유대인들이 기독교인을 아주 경멸하고 되게 싫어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게 뭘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 파괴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로마가 다스렸을 때 이스라엘이 그 성전을 다시 탈환을 해요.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그런데 그 탈환을 했지만 다시금 로마인들에게 둘러싸여서 그 성을 잃게 되는데, 그때는 로마가 어떻게 하냐면 정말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여호와의 예루살렘 성전을 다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때 왜 이 성전 파괴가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싫어하냐면, 유대인들은 끝까지 성에 남아서 로마인들과 싸웠어요. 뭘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남아서 로마인들과 싸우다 죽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다 빠져나가.
기독교인들은 성전이 점령된다는 소식을 듣고 밤에 다 도망갔어요. 도망간 게 아니라 피한 거예요. 빠져나갔어요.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었을 때, 다시 말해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된다라는 예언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기독교인들의 행위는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참 못되고 참 벌받을 만한 행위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성전을 뭐했기 때문에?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심판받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걸 예언으로, 말씀으로 이미 예수님한테 들었기 때문에 그런 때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도망.
오, 밖 가는 자는 쟁기를 내려놓고 도망가고, 지붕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 말고 다 그걸 떠나라는 그런 이미 예수님으로부터의 말씀의 언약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킨 사람, 다시 말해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예루살렘 성전에 남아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킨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그 예언을 갖다가 듣고 그대로 믿음으로 실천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고 어떻게 됐냐면 이방으로 흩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방에 흩어져서 그들의 목숨을 보존한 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아서 그 이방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그와 같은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순종한 사람들은 이방에 가서 예루살렘 성을 세운 거예요. 그게 뭐냐? 교회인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성전을 기독교인들이 이방에다가 새롭게 세운 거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다윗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성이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멸망되지 않은 거예요. 유대의 예루살렘은 멸망됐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새로운 성전은 멸망되지 않고 더 크게 더 왕성하게 부흥하는 계기가 됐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7장을 보면 다윗이 이제 모든 전쟁에서 편안함이 있을 때에 자기를 이렇게 돌아보니 본인이 살고 있는 궁은 평안한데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성전은 어떤 거예요? 아직 성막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화려하지 않아요. 텐트. 그러니까 이 다윗이 그 마음의 심중에 그런 곳에 대한 어떤 불편함이 있었겠죠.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내 궁궐처럼 더 아름다운 곳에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데 그렇지 않는 것을 이제 마음에 더 두고 있겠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계시를 내리는 거예요. 물론 다윗이 얘기를 했다고 나단이 말을 듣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다윗의 마음이 들 즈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짓냐 안 짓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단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계획을 얘기해 줍니다. 내가 지금까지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지으라고 내가 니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냐? 없지요. 없지요. 그런데 누가 다윗 왕이, 이스라엘 왕인 다윗이 본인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원하니, 너가 정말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짓기를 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허락의 메시지를 나단을 통해서 보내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의미는 첫 번째, 다윗의 성전의 의미는 무엇을 위한 걸까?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우리는 다윗이 성전을 우리에게 이스라엘에게 준 것은 어떤 의미일까? 가장 중요한 건 뭘 것 같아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성전을 이스라엘인들이 텐트를 있을 때도, 성막이나 텐트를 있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했잖아요. 텐트를 쳤을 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도왔잖아요. 그런데 텐트가 아닌 성전을 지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그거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성전의 의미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집이 없잖아요. 우리 가정이에요. 우리가 이제 가족이에요. 가족을 이뤘어요. 그런데 집이 없어. 내가 전세를 살거나 혹은 월세를 살거나 혹은 텐트 생활을 해. 그럴 때에 얻을 수 있는 건 뭘까요? 집이 없을 때. 집이 없을 때는 외부로부터의 공격, 외부로부터의 어떤 침입에 대한 방어는 할 수가 있겠죠. 다시 말해 텐트든 혹은 전세든 월세든 <laughs> 거기서 살면서 몸의 평안함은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몸의 평안함, 몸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다라고 해서 잠을 잘 수 있는 몸의 평안함은 허락이 돼요. 근데 뭐는 없을까요, 거기에?
안전함?
아니, 그럼 몸의 안전함은 있는데 뭐의 평안함이 없냐면 마음, 특히 양심. 다시 말해 그 가족 공동체가 이로움을 위하여 서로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 서로에게 좋고 평안한 것들을 같이 마음으로 만드는 작용은 사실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세에 대한 뭐 고민, 우리가 또 1년이 지나면 주인이 전세 자금을 얼마나 올려달라고 할까, 이런 것들. 또 월세, 다음 달에는 월세를 이렇게 내야 되네. 그리고 전세와 월세는 그 집을 어떻게 해요? 사용하는 용도를 자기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주인의 허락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없을 때는 자기의 육체가 쉼을 얻는 것은 얻을 수 있지만 그 집을 통하여 어떤 힘과 어떤 생명과 어떠한 즐거움과 어떠한 공동체에 있어서의 번영을 위한 장소로 그 집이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윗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바로 이거예요. 내가 집이 없어서 내가 니들이 나한테 성전을 지어주지 않아서 내가 너희들을 보호 안 했냐? 내가 악인으로부터 너희들을 갖다가 보호하지 않았냐? 그건 아니잖아요. 외부적인 환경과 악으로부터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지켜주셨잖아요. 그런데 너가 나를 위하여 나의 집을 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겠다는 거예요. 뭘 하겠다는 거예요?
너의 왕국을
보존하고, 보존한다는 건 그곳에서 하나님이 자기가 옮겨가겠다, 안 옮겨가겠다?
안 옮겨가겠다.
안 옮겨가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너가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지으면 내가 그 성전에서 거할 거라는 것은 내가 나의 위치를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울왕처럼. 그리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이게 되게 중요한 변화인데요. 너희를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가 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이건 예전에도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모세가 출애굽했을 때 어디로 갈 때 가나안 땅으로 간대. 근데 그게 그렇게 되냐? 안 되는 거예요. 뭐가 없으면? 성전이 없으면. 성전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 아버지로서 베풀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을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녀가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서 그 역할은 어디든 할 수 있지만 성전이 있으므로 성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성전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양자의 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아멘.
성전이 없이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간의 양자의 관계가 맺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전이 파괴되거나 성전이 더러워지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아버지됨이 없어지는 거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은혜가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성전은 아주 중요한데 뭘 성전에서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아버지됨으로 그의 자녀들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나오고 자녀들은 아버지를 섬기는 그와 같은 공경의 마음들을 펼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성전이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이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는데 두 번째 그 효과가 뭐냐면 이스라엘이 죄를 범할지라도 이방인처럼 대우받지 않는 거예요. 죄를 범했을 때 이방인으로서의 관계가 되면, 종으로서의 관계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영의, 그 마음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아버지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죄를 져도 아버지가 어떻게 우리를 훈육하냐? 어떻게 훈육합니까?
14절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
징계하려니와.
이게 좋은 거라고요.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를 하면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바로 회개하고 용서함으로 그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닐 때에 종이 죄를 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매와 하나님의 정의의 채찍으로 맞게 되는 거니까 결국 심판이죠. 생명의 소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해 성전은 이런 가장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첫째는 양자의 관계가 맺어지는 게 성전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양자의 관계로 인해서 설령 죄와 실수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하고 뭐하는 거 다시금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다시 용서해주고 <laughs> 죄를 지면 용서해주고 왜 그랬냐면 뭐 때문에? 성전 때문에. 왜? 성전이 있는 한 하나님과 그의 이스라엘 간에는 어떤 관계니까? 아버지와 자녀인 양자였으니까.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죠?
아멘.
그런데 이 성전이 세 번째 어떻게 됐다? 바뀌었다. 이제 하나님은 눈으로 보이는 건물적이고 다윗과 약속한 성전에서 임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성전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보혈로 지은 성전에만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예언을 하시고 언약을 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전이 바뀌었습니다. 신약에 있어서의 성전은 구약에 있어서의 예루살렘이 아니라 신약에 있어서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교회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성전이 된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어진 행복나눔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이 행복나눔 교회에 속한 교우들은, 우리의 형제 자매들은 하나님의 뭐가 되는 거예요? 양자가 되는 거예요. 양자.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뭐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일어나는 실수나 잘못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그런 자로서 채찍질하고 벌하는 게 아니라 아들을 뭐하는 것, 아들을 훈계하고 아들을 돌이키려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들을 갖다가 회개하고 용서해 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네 번째로, 그래서 우리는 이 성전에서 이 성전의 특징, 이 성전이 우리에게 주는 효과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은 우리 행복나눔 교회가 과연 우리들에게 무슨 효과를 주고 있는가, 이거 정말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다시 말해 행복나눔 교회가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어진 행복나눔 교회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도 이런 짓을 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고요. 근데 행복나눔 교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라고 보면 네 번째, 첫 번째는 양자의 신분을 얻기 때문에 아버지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걸 꼭 깨닫기 바랍니다. 행복나눔 교회가 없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소속된 교회에 성전이 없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한다는 것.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면 아버지의 은혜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의 것, 아버지의 즐거움, 아버지의 능력, 아버지의 역사, 아버지의 계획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하나님의 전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성전이 있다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알든 모르든 여러분은 하나님의 누구로 살아가고 있다? 아들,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부족해도, 여러분이 조금 실수를 해도 여러분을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훈육하고 하나님이 타이르고 징계하고 돌이키게 만드는 그런 과정에 있다는 것을 즐겁고 기쁘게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또 무엇을 의미하냐면 네 번째, 두 번째로 따라해보세요. 우상숭배를 안 함.
우상 숭배를 안 함.
하나님의 전이 있기 전에는 우상숭배를 해요. 하나님의 전, 성전이 없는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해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성전이 없어서 하는 거예요. 우상을. 왜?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내 마음과 지각이 편안함을 못 느껴요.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걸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전을 허락하면 뭘 안 한다? 우상 숭배를 안 할 수 있는. 여러분, 행복나눔 교회 여러분이 전보러 다닙니까? 행복나눔 교회 여러분들이 우상 숭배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거 여러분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뭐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여러분 거기 때문에, 그 안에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우상숭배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이 교회에서는 우상숭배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우상숭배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귀신의 역사, 귀신의 마귀의 독트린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마귀의 독트린, 귀신의 역사나 우상 숭배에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끌려다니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네 번째 특성 중에 또 하나의 우리의 혜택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이 실현돼요. 다른 게 실현되는 게 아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왔지만 교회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의 찬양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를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많이 없어졌는데 여러분, 제가 예전 설교에 한번 했죠. 우등상을 탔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 공부를 많이 해서 우등상을 탔어. 그럼 우등상을 탄 아이한테 야, 너 이거 상 타서 참 좋겠구나. 너 이 기쁜 거 오늘 뭐 할 거야? 그러면 에이, 뭐 컴퓨터 게임이나 해야죠. 이렇겠습니까? 아니죠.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우리 아빠와 우리 엄마, 우리 부모님이 저를 위해서 다 공부하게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해서 누구의 이름에게 영광을 돌려요? 부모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려요, 여러분. 이게 집이 있는, 하나님의 집이 있는 자들의 특성이라고요. 그런데 그게 없으면 하나님의 이름, 부모의 이름을 이렇게 영광을 안 돌려요, 여러분. 그냥 자기가 잘 돼서, 자기가 뛰어나서, 자기가 노력해서 모든 걸 얻은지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 성전을 가진 자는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이루어졌음을 증명하고 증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이렇게 뭐 할까요? 증인되고 전할 수 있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정리하자면 성전은 육신의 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을 죄 안 짓고 바르게 살고 풍요롭게 하고 부자 되기 위해서, 교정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성전을 허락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육의 몸은 있잖아요. 육의 마음은 있잖아요. 집에서 죄 안 짓고 바르게 자기의 의지대로 산에 잘 다니고 좋은 음식 먹으면서 하면 그 육은 잘 살 수 있어요. 육의 몸을 건강하고 육의 몸을 바르게 하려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준 게 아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전을 준 건 뭐냐? 영의 몸을 위한 거다.
영의 몸. 영의 몸이 뭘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의 몸과 활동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의 그 놀라운 것들에 대한 신령한 것들을 이곳에서 목격하라고, 나누라고, 함께하라고 하나님의 성전을 주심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윗이 나단을 통해서 다윗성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그곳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까요? 라는 세상의 철학과 세상의 지식을 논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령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을 찾은 것처럼 우리는 교회에 와서 우리 세상에 있는 지혜나 지식으로 우리가 얘기하고 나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영이 감동을 받아서 우리의 마음이 inspired, 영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마음이 영감으로 늘 늘 밝고 건강하고 능력 있는 그런 귀한 일들이 벌어지기를 저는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죄는 행위로 짓지만 구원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전을 믿음으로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